근데 오늘 뭐하지?
예?
<laughs> 들어, 들어오라고는 했는데 오늘 뭐하지?
뭐, 뭐 하는 사람이야, 진짜?
<laughs>
어?
아, 왜?
뭐 하는 사람이야? 뭐야?
아니, 로블록스나 하러 가.
뭐 하는 사람이야?
야, 너 이제 마크 유튜버 아니잖아.
와,
로블록스 유튜버잖아.
막 배신했다고 뭐라 하던데.
아, 무슨 소리야.
그니까 이 배신자. 근데
근데,
마크 유튜버인 내가
신?
응.
로블록스 라이벌 대회에 초청받았어.
맞아, 그거 아까 커뮤니티 올렸더만.
어. 그래서 오늘 라이벌을 해야 돼.
아?
어? 여기서?
<laughs> 아니, 진짜 로블록스로 가야 돼.
아, 영상을 찍어야 된다.
그거 여기 왜 들어오라는 거야?
아니, 오프닝은 마크에서 찍어야지. <laughs>
뭐야, 진짜.
실깐상 실깐상.
자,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고 로블록스로 가는 거다.
<laughs> 갑자기?
하나 둘 셋, 야.
야?
야.
아, 안 맞는 거 봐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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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라이벌의 강림. 따단. 뭐야, 아이님 로블록스 유튜버라고 스킨 다 맞춰놨네?
흐흐흐, 이쁘지?
아니?
아니?
응?
<laughs>
별로.
예쁘잖아!
잠깐만, 근데 현재님도 로블록스 유튜버 한다며. 그럼 이 대 일로 해야 되는 거야? 마크 대 로블록스?
그래, 너 혼자 일이다.
저는 한다, 한다는 적이 없는데.
그럼 한번 해보자. 야, 나 레벨 일이야. 야, 근데 일 대 레벨 일 두 명 대 십삼이네. 야, 로블록스 유튜버 마크 유튜버의 힘을 보여주겠다.
와. 일단 전 처음 해보거든요.
<laughs> 근데 잠깐만요.
<laughs> 일단 뭔지 잘 모르겠고요, 게임.
처음 해보는데 미니건 들었는데 현재?
엥?
에? 같은 팀인데 그거를 상대한테 알려주면 어떡해요.
<laughs>
어, 저기 있다.
잡아 잡아 잡아!
어디 갔냐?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아!
여기 있다. 아!
아!
어, 잡았어요.
뭐야, 그냥 이겼잖아.
짱 아픈데?
딜이야.
아!
어, 뭐야, 그냥 잡았어. 엥?
몰라, 막 쐈는데 맞았나 본데.
아!
<laughs> 잘 싸운다.
<laughs>
<laughs>
어, 내가 이겼다!
네.
엥?
어, 뭐냐고. 에.
아싸.
안되겠다. 아이님 혼자 하고 현재, 아니 나 혼자 하고 현재랑 그거 하자.
그래.
아니, 혼자는 너무 쉽다.
어, 현재랑 아이님이랑 팀해. 이 건방진 마크 버리고 간 녀석들. 뭐야, 뒷방.
아, 아!
<laughs> 무섭게 띠.
아니, 이건 아니지.
으, 여기 있다! 현진이!
어!
여기!
어디?
오, 뭐야, 샷건!
<laughs> 여기야, 여기!
어디?
하나 컷!
아!
어디? 어디? 어디야, 왜 안
야,
나 못 찾고 있다!
보여요?
이 로블록스 유튜버도 별거 아니구만!
어, 저, 전 아닌데.
어, 힐한다.
오.
힐한다, 힐한다, 힐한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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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나이스!
오! 우승해 오나?
그건 아니.
하지만 우리를 이긴다고 해서 우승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.
아, 나 얼었다!
<laughs> 어디서?
안 돼!
여기다! 여기, 여기!
오!
그거야, 그거야, 그거야!
하나 컷! 하나 컷! 하나 컷!
어디 갔어?
야!
한 벌!
왜 못 찾아?
미, 미안해, 미니건 소리 때문에 안 들려.
야!
어, 저기 있다.
오! 한 벌! 한 발만 더! 아, 까비!
아!
내가 졌어!
<laughs> 뭐야, 대박.
후후, 후후, 후후.
오, 잘 도망가는데. 아, 잠깐만. 화방 뭐야?
여기 있다! <laughs> 여기 있다!
아, 화방이야!
후후.
<laughs> 오예!
오!
<laughs>
따따따따따따따!
아, 저걸 죽네.
어.
후후후.
오, 오,
후, 후.
오!
아, 나이스!
<laughs>
어, 나 맞았어.
어, 불 맞았다. 저기 있다, 저기.
오! 야, 잠깐만, 미니건의 화방은 너무하잖아!
<laughs>
이것들이?
이 정도는 견뎌야 일 등을 할 수 있습니다.
그러지, 이길 수 있어.
너무하잖아, <laughs> 미니건의 화방은.
<laughs> 이 정도는 견뎌야지 일 등을 할 수 있다고.
지금 저희가 단련시켜주는 거예요.
맞아요. 우승할 수 있도록.
어디 갔냐?
여기다, 여기다, 또 이러.
어디 갔냐?
또 여기, 여기! 아, 뜨거워.
하나 컷! 나이스!
다다다다다다다.
<laughs> 근데 뭐 한 거야?
아, 뭐야 이거?
나이스! <laughs> 오!
피 많이 깎았다. 피 많이 깎았다.
안 돼!
아!
<laughs> 안 돼!
Nice! <laughs> Nice!
어, 매치 포인트, 매치 포인트. 아, 이제
매치 포인트, 매치 포인트!
안 돼.
좀 쉬운 걸로 해줘야겠다.
쉬운 걸로 해줘야겠다. 뭐야 이거 계속. 아. 어 맞았다. 활.
오우, 야, 양쪽은 에바지!
<laughs> 아, 활 맞아.
아! <laughs> 어!
나이스! 아니, 뭐야?
<laughs>
어, 잘 잡았는데?
양쪽은 에바지.
후후후.
예!
제 썸네일 귀엽죠?
뭐야, 저 얼굴.
<laughs> 저 뭐야, 저 얼굴?
<laughs> 곰이잖아.
죽인다.
어, <laughs> 뭐야?
<laughs> 오!
갑자기 흑화 뭐야? 자, 미니건 있고.
누가 미니건든?
하나 컷.
아!
<laughs>
뭐야, 미니건이야!
어, 저기가 미니건이었네. 더럽다 더러워 미니건.
더러워.
아,
아, 더러워.
아
아니, 이 대
아,
더러워.
일로 덤비는 게 더 더럽지, 이 자식들아.
더러워. 으, 더러워.
아, 한두 번 안 해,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.
아니에요, 더러워. 뭐, 로블록스 혼자 한 거 아니야?
아,
<laughs> 오, 죽을 뻔했다.
후휴, 오십 깎았다 피.
<laughs>
오케이.
아, 헤드 맞았어.
나이스!
와.
맞네.
<laughs> 도망쳐 보시지. 한 놈 남았다.
피 한 사십 깎았다.
이렇게 쓰는 거야.
아!
이렇게 쓰는 거라고.
아, 아,
와, 로빈
<laughs>
아저씨 뭐야.
이거 어디서 배웠나 보다. 누구한테 배웠대?
어? 나?
<laughs> 누구한테 배웠대, 현재님?
<laughs> 아니, 그냥 나 혼자 감으로 배운 거야, 감으로.
궁금하다.
그러니까 저런 거 어떻게 혼자 배운대?
그니까 누구한테 배웠을까? 아!
아!
살려주고 <laughs> 죽이고. <laughs>
아!
<laughs>
기대 세상 이거밖에 없어.
뭔데? 아!
하나 컷. <laughs>
아!
뭐야 이거? 아!
나이스, 나이스.
뭐 화장시켜준다.
아, 이거 재결 한번 눌러주시고요.
나도 잘하는 사람 데려다줘.
저런 사람이 어딘데?
배우러 가게, 스승님.
저런 사람은 어떻게 알아? 나 로블록스 처음인데.
여기 있잖아요, 로빈.
아, 저런 사람 말고.
저런 사람?
<laughs>
야, 잠깐만, 저거 뭐야?
<laughs>
저거부터 잡아야겠다.
피 오십 깎았구연.
아, 잠깐만.
피 오십 깎았구연.
저도 깎았었고요.
아! 둘 다
죽였구연.
나이스 현재님.
딸피인데. 아우, 열받아.
죽였구연. 죽였구연.
<laughs> 이거 죽었고요.
죽였구연.
<laughs> 너는 진짜 죽었다.
<laughs> 얼어가 적발자고요.
아!
<laughs> 빠이요.
하나 컷.
아!
아, 저격
나이스!
죽였구연.
진짜.
어, 맞았는데 방금?
우후.
아!
아이 뭐야 아니.
오, 잠깐만. 아, <laughs> 떨어졌어.
<laughs> 맞지?
<laughs>
컷!
아, 어, 안 돼, 안 돼.
현재님 올렸어! 나이스!
아!
이거 봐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그래야 자존심 좀 세워드리고 우승하러 가는데.
져줘야 될 듯.
다, 얘들아, 다 들려.
그니까 이래야 가서 우승하지.
팀 채팅 아니야, 이거.
아, 마, <laughs> 아 들리는구나.
<laughs>
아이, 귓속말이 왜 훔쳐들어요?
어, 들리잖아.
그니까. 어이구 왜 훔쳐들어요.
우리끼리 얘기하는 건데.
그니까.
왜 좀 살살하자.
그래 가야서 그래야 우승할 수 있지.
아니, 야, 살살한다며. <laughs>
<laughs> 여기.
아이, 저거.
<laughs>
잠깐, 문, 문이 왜 안 열려, 이거. 잠깐만. 야, 이거 왜 문 안 열려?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 열리는 문 같은데요.
아, 잠깐만요. 못해도 일 대일씩 하게 해주세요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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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, 현재님. 제가 먼저 갔다 올게요.
오케이.
오케이.
살살해, 살살.
알았어, 알았어.
어, 뭐야?
어?
낙사가 왜 있어?
나이스.
<laughs>
낙사가 왜 있음?
아니, 칼해졌어.
일단 지는데요?
기다려봐요. 이제 이길 거니까.
근데 살살해, 살살.
살살해.
내가 먼저 갔다 올게.
이것들이.
사 대 영이 안 돼, 이거. 이대로 가면.
뒤에서 누가 때려요.
안 때려요.
안 때리는 거예요?
아니에요.
<laughs> 예.
네.
착각이에요.
<laughs> 이 사람 이랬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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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력이 없어.
<laughs> 피 별로 없다, 피 별로 없다.
체력이 없어.
로빈스.
아!
나이스.
나의 큐피트의 화살을 받아주세요.
와, 이 대 일 너무 쉽지 않다.
그럼 마지막으로 현재님 이기고 오실래요?
현재님 왜 이겨요 또.
<laughs>
저랑 뭐 피카 치시잖아요.
맞아요. 그거 하고 마지막으로 쫑 하면 되죠.
아, 그래요?
<laughs>
여기서, 여기서 진 사람 아무 말 없이 나가기.
오케이, 오케이.
자존심이 걸렸다. 좋았어.
<laughs>
최고의 더러움으로 승부한다.
아우,
됐어.
아우,
됐어, 됐어. 오, 야, 이제 폭발.
아,
뭘 덤벼. 오, 너무 무서워. 됐어, 됐어, 됐어.
아우,
아우, 또 저기로 가는 거 봐. 어,
아,
어, 됐다.
아,
잠깐만, 미니건. 미니건도 원래 이거 한 방이면 끝난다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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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빈님 너무 잘하신다.
아. 자, 여러분, 오늘은 아무튼 그 라이벌 출전하려고 영상을 하나 올려야 돼가지고 이렇게 라이벌을 뜬금없이 해봤습니다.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, 아니지, 라이벌 우승하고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안녕.
할 수 있을까?
그러게 말이야.
야, 니네 다시 들어와. 이것도 보실래요?